오늘도
머리도 춤만큼
춤추는가에서 박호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니, 머리 자르는데 정신 없지 않아요?
아, 네. 아, 너무 재밌어요, 근데.
어우, 굉장히 현란하네요. 가위 놀림이.
진짜 빠르다.
사이드. 오.
포샵 해준다면 찍어요.
의상. 무대 의상을 남자 손님 앞에서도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는데요?
처음 보는 거라 좀 생소하네요.
많이 당황하죠. 어디서 볼 수 없는 모습이니까.
재밌어요.
댄서 가수가 되는 게 원래 꿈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아이돌.
그 위해서 코스프레 하고 있는 겁니다. 이뻐요? 하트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렇게 또 머리 맡기는 게 모르는 분한테 쉽지 않은데 기회가 생겼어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제 헤어쇼가. 세븐을 좀 또 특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엄마!
어머니가 오히려 좀 더 무덤덤하고 호진 씨가 굉장히 애교가 많은 아들이네요.
늙으셨어.
그러니까 15분만 계셔요.
정적으로 한 사람아 여자는 없어.
엄마 다 발랐으니까 15분만 계셔요.
돌 닦으라 그랬지 내가. 이것 좀 봐. 얼마나 좋은가 매니큐어.
정신 지체 3급이요.
정신 지체장애?
예. 부끄러울 때도 있기는 하는데 저는 어머니 그래도 많이 사랑하니까요. 예. 그래서 해줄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제가 춤추면서 머리 하는 거 항상 찍거든 이렇게 미용실에서.
너무 너무 훌륭하게 자랐네요. 좋아하시네요.
네.
환하게 웃으시네요. 너무 흐뭇하게.
내가 그렇게 가져가라고 그랬지?
뭔데 또?
콩, 땅콩 장조림, 콩잎, 된장 넣고 된장 끓여가지고 붓고요.
야.
자식 나서 길러봐요. 부모 마음이 어떤가.
저렇게 많이
앞으로도 모든 사람들한테 재미있게 보여드리고 싶고 또 즐거워하는 모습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에너지가 넘쳐서 너무 보기가 좋네요.
엄마 뽀뽀. 마지막으로 뽀뽀.
성장기.